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즐거운부동산TV 구독돌입니다. 야, 뭐 맨날 똑같이 멘트 한다고 하셔가지고 이제부터 멘트 다르게 할게요, 여러분들. 뭐 쟤는 뭐 못 떠들어서 못 듣는 안 듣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한테 빠르게 그냥 엑기스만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냥 딱딱딱딱 했는데 그래 하지 말아네요. 알겠어요. 그럼 이제부터 애달러 볼게. 천천히 알려주고 막 이래 뿌야지. <laughs> 반갑습니다. 구독돌인데요. 자, 영천하고 거의 뭐 청송하고 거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영천으로 나가기도 하고, 여기서 청송, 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반대편으로 가면은 뭐 군위 뭐 이렇게 나눠지는 부분인데, 예, 댐 위쪽으로 해가지고 와갖고 여기는 현재 저수지가 있고 여기 자동차 전용도로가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여러분 안 시끄러워요. 예, 차가 지금 현재 땅보다도 한 20m 위에서 차길이 지나가기 때문에 전혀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땅 평수도 괜찮아요. 예, 뭐 이쪽 편으로는 농막을 놓고 이쪽 편으로는 농사를 짓는다면 위치도 되게 좋습니다. 바로 밑에 저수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름에 비가 오거나 이러면요, 물이 내려갈 건데 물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. 야, 이래갖고 할 것 같으면 제가 이 장마 비 한번 오고 와서 찍었으면 여러분들 막 눈이 막 띵띵띵띵 이랄 낀데, 제가 미리 보여드리는 거는 여러분 올여름에 여기 와서 편안하게 즐기시라고 미리 왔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땅 평수도 좋아요. 주변 풍경도 한번 둘러보시고요. 예, 보시면서 여러분들 좋아요도 한번 꾹 눌러주세요. 자, 여기까지 설명드립니다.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, 알람, 예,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물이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. 한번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죠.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네, 여기는요 경상북도 영천시 화북면 상송리 지목답 두 필지입니다. 보전관리 지역이고요. 두 필지 합해서요 총 290평입니다. 하나는 198평, 하나는 92.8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매매가 기가 막힙니다. 놀라지 마세요. 시작할게요. 자, 구독화 여기 보이시죠? 이래 또 구독화 또 보여주면 또 왜 구독이는 왜 외제차 사고 생기냐 이러는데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. 연비가 좋아요. 네. 자, 좌우로 토지입니다. 요쪽은 작은 평수, 요거는 큰 평수. 근데 이게 웃긴 거는 여기 도로가 잘 돼 있잖아요. 그리고 이 부분이 접도구역입니다. 그래갖고 요 위쪽으로 조금 더 활용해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바지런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이래 접도구역 옆쪽으로 해갖고 다 개간해서 쓰시더라고요. 예, 그걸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큰 평수 190평 조금 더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입니다. 여러분들 현장 따고 지금 표시날 겁니다. 자, 이래갖고 쭉 이래갖고 요렇게입니다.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90몇 평짜리는 요 코너 보이시죠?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요렇게 자, 요렇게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도로를 좌우로 두고, 예, 필지가 두 필지라는 거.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접도구역이 아니거든요, 여러분들. 여기다가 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농막을 갖다 놓고 나면은 이 주변으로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. 하천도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여름에 비가 오면 물이 좀 많이 흘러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천도 정비를 요번에 다 해 놓으셨어요. 여기에 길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여기 산소 하나가 있는데요. 야, 이분 좀 유명하신 분인 것 같아요. 이분 있는 데까지 길이 딱 되어 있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길 포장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포장이 돼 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여기 이제 물이 이제 쭉 흘러 내려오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셨죠? 지금 여기 이제 이 사과나무가 있는데 사과나무 앞쪽으로 저수지 큼직한 게 있습니다. 예, 그 부분까지 물이 고이기 때문에요. 물 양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이야 뭐 건천인데 이제 비가 좀 오기 시작을 하면은 발 담그고 놀기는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. 조용합니다. 자, 작은 평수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. 자, 이렇게 하는 거. 그 다음에 큰 평수는 자, 여기 끝에부터, 자, 여기 보이시죠? 이 부분, 이 부분부터 시작해서 자, 이렇게 길다랗게 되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저쪽까지 이렇게 땅이 있습니다. 자, 여우에도 이제 이게 자동차 전용 도로예요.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러분들 현장 오실 때 자동차 전용 도로 올라가기 전에 옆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어요. 우측으로 빠지는, 예, 세면 길이 있는데 그 부분으로 빠져서 들어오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올라가셔가지고 이 올라서 이제 밑으로 또 돌아가지고 다시 내려가고 들어와야 되니까 그 부분 꼭 유념하셔가지고요. 입구에 오르막길 올라가기 전에 신호등 사거리에 있는 신호등이 있는데 그 신호등에서 바로 우측으로 빠져갖고 들어오시면 이 길 따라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거기까지 설명드릴게요. 자, 땅은 평평합니다. 예, 평평하고 볕도 잘 들고요. 예, 산과 산 사이에 딱 위치하고 있습니다. 땅 이쁜데요, 여러분들. 활용하기에도 좋겠고. 예, 이게 또 앞쪽으로 해가지고요. 여기까지 오는데, 와, 펜션, 글램핑장, 예, 그 다음에 숙박시설, 그 다음에 맛집들 뭐 엄청나게 많고, 예, 여기 조용하고 한적하게 지내실 분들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땅을 보여드렸어요. 자, 쭉. 길을 기점으로 좌우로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땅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 이 부분을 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전봇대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뭐 농업용 전기 넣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물은 제가 뭐 여러분들 그 호스 좀 길게 해갖고 저수지서부터 이까지 땡길 수도 있겠는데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현장 와서 보시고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설명을 드렸어요. 여러분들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어떻게 하셔야 되죠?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현장이 궁금하셨다? 예, 더욱더 상세해서 현장에서 영상통화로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영천에서 여러분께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릴게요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저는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